스마트의 비전 이큐 포투입니다. 어, 스마트 포투 차량이 있는데 음, 그 차량의 이큐 파워, 어, 그래 이브이, 그래서 전기차 어, 동력원에다가 이제 추가로 어, 어떤 비전, autonomous car, 이제 자율주행이 가능하게 만든 컨셉 카가 되겠습니다. 이제 특징 중에 하나는 앞에 보듯이 전광판 같은 게 있습니다. 어떤 자기 개인의 표현을 할 수 있게 자기가 차량이 블루 티셔츠, 뭐 옷도 갈아입듯이 패션과 같이 어, 빨간 색깔로 하고 싶으면 앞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한 밖에 외부에 있는 뭐 걸어다니는 사람들하고 대화하기 위한 어떤 방법, 어떤 신호등 앞에 건너섰을 때 잘 지나가라 표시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대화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음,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정형화된 그런 헤드라이트가 아니라 꼭 마치 사람 눈과 같이 이렇게 변화되는 겁니다. 자도, 자율주행하는 차기 때문에 어떤 그런 행동을 표시해 준다든가 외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인간과 같은 인간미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Oder mein Vorname ist da drauf und hey, hallo sein.
그리고 보면은 비전 이큐인데요. 이큐는 아, 다임러 벤츠가 이큐를 브랜드화했습니다. 이큐는 결국 전기차를 의미하는 부분이고요. 포투는 스마트 포투에서 이 인승을 의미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물론 자율주행차이기 때문에 안에 보면 어떻게 운전할 수 있는 스티어링 휠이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차량의 저쪽 끝쪽에 보면은 저 이렇게 카메라 같이 생긴 부분이 있는데 그 카메라가 아니고 프로젝터입니다. 그 프로젝터가 이쪽 윈도우즈에 디스플레이 해주면서 이거를 이제 투명도를 갖다가 강하게 한다니까 작게 되는 데서 안을 볼 수 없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스크린으로 동작해서 보여주는 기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도어도 아주 특이하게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저렇게 gullwing 타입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타입의 디자인을 했고요. 리어의 램프 같은 경우도 색상을 넣어가지고 단순함을 갖다 없앤 것 같습니다. 거의 화면 디스플레이와 한 부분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윈도우즈의 투명도를 갖다가 조절함으로써 안을 볼 수 있게 하거나 못 보게 하거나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고, 이 차량의 용도는 이제 개인이 소유한다기보단 car sharing으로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디자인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